예, 이번 시간에는 그 <coughs> 이 전력 전력계 두 개로 삼상의 그 전력을 측정하는 방법인데요. 음, A상, B상, C상이 있고 이렇게 Y가 되, 되거나 뭐 델타가 되거나 간에 요 삼상의 어, 각 하나를 어, common을 두고 요 전력계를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A상에 하나, B상에 하나 이렇게 연결을 해서 어, 여기 전력계에 나타나는 지시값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어, 우리가 그 요 여기 전력계를 더블유에이, 여기 전력계를 더블유비라고 그랬, 그랬을 때 유효전력, 유효전력은 P는 요 두 개 지시치를 바로 더하면 됩니다. 이렇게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고, 무효전력은 어, 요 두 개의 지시치의 차에다가 루트 삼을 곱한 값, 요게 무효전력치가 되고, 어, 역률은 우리가 그 피상전력 피에이는 P 코사인 시타라는 그 이런 공식이 있죠. 그래서 여기 역률 코사인 시타는 어, 음, 이게 잘못됐죠. 예. P는 피에이 코사인 시타 이렇게 되죠. 예. 예를 들어서 이게 피에이고 시타고 P가 뜨고 피알이라 그럴 때 예, P, P는, P는 피에이의 코사인 시타 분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죠. 그러면 P, 아, 코사인 시타는 피에이분의 P 이렇게 되죠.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 P는 여기서 아까 전력계 두 개 측정한 지타 앵글을 그 요 피에이는 그 P는 P 플러스 제이피알이라는 이런 공식에 의해서 이걸 계산을 하게 되면 어, 요 P는 이 루트 어, P, 어, 더블유에이 제곱 플러스 더블유비의 제곱 마이너스 어, 각 전력계에서 측정한 값 두 개 곱한 거, 어, 요렇게 예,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전력계 두 개로 이렇게 유효전력, 무효전력, 그 역률까지 예, 계산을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 이걸 이전력계법이라 하고요. 여기 이전력계법에서의 그 이런 역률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뭐 문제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이 더블유에이, 더블유비 두 전력계의 지시계가 동일할 때는 역률이 일입니다. 역률이 일. 근데 어느 한쪽이 그 두 배가 되면 역률은 영 점 팔육육 이렇게 되고요. 어느 한쪽이 세 배가 됐다. 그러면은 역률은 영 점 칠오육이 되고요. 그 두, 어, 역률계, 아, 저, 전력계 중에 하나가 제로가 됐다. 이러면은 역률은 영 점 오가 됩니다. 요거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